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고창의 흥덕에서 꼬들배기 농사를 짓고 있는 김선향입니다. 지금은 꼬들배기는 없고요. 꼬들배기는 9월달에 나와서.
이런 고구마 수는 옛날에 하얀 고구마 나왔었는데.
네.
그죠?
지금 이건 다 저기예요.
자색이고 밤고구마.
밤, 꿀고구마.
근데 요런 예요 고향이 원래?
저요? 경북 상주요.
청주? 상주?
상주.
상주?
네.
참외인가? 상주가?
꽃감.
꽃감?
네.
아, 상주 꽃감.
네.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흥덕면에서 지금 꼬들배기 농사를 짓고 있는 김선향입니다. 저는 블로그 기자단을, 고창군 블로그 기자단을 지금 4년째 하고 있고요. 고창에 대해서 더 많이 알게 되어서 기쁘게 지금 활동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농장이에요. 선향농장이라고 꼬들배기하고 담배, 그 다음에 고추 농사 짓고 있어요. 주 작목은 고들배기고요. 그 다음에 올해부터 지금 블랙베리 찰 옥수수라고 찾는 분들이 더러 계시는 것 같아서 올해 한번 신품종으로 한번 심어봐서 지금 재배 중이에요. 부모님하고 같이 농사를 했는데 작년에 시아버님이 갑자기 돌아가셔가지고 지금은 시어머님과 그 다음에 남편 저 이렇게 셋이서 농사 짓고 있어요.
이 꼬들빼기는 어디가 있어요?
지금 추석 때 지금 출하하려고 저기에 한 100평 정도? 이제 다음 달부터는 이제 한 2000평 파종을 해야 돼요. 이제 10월 달에 나와요.
아, 그 계절별로 계속 파종.
예, 계절별로 지금. 예.
고창에 또 숨어있는 명품 또 농산물 중에 하나가 꼬들빼기잖아요.
예, 근데 아직 많이 소문이 안 났어요. 군에서 <laughs> 많이 지원이 안 되고. <laughs> 그래서 제가 지금 귀농 7년차 됐는데 꼬들배기 농사 지면서 전국적으로 많이 홍보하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좀 많이 알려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열심히 하세요.
지금은 제가 2년 전에 늦둥이를 봐서 육아랑 농사랑 같이 짓다 보니까 블로그를 많이 소홀하게 하고 있어요. 그 대신 고창군 블로그 기자단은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고창군 블로그 기자단에서 어떤 일들을 하고 있는지 한번 소개 좀 해주세요.
고창군, 제가 귀농해서 고창군에 대해서 사실은 잘 몰랐는데 귀농하고 3년째부터 고창군 블로그 기자단에 입단을 해서 고창에 대해서 더 많이 알게 되고 맛집도 많이 있고 그 다음에 본 거 숨은 명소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런 것을 많은 분들에게 조금씩 하나하나 더 알려주고 있어서 거기에 보람을 많이 느끼고 있어요. 라는 게 제가 마음먹기 나름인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고창군에 와서 마음도 아토피가 심했는데 전 그 치유를 다 했거든요. 시골 내려와서 그 마음먹기 나름인 것 같아요. 내가 즐겁고 행복하면 어디든 가든, 고창이 아니어도 어디든 가든 치유가 된다고 생각을 해요.
어떻게 치유했어, 아토피는?
시골 내려와서 사니까 그냥 없어졌어요. 그리고 예, 그곳이 고창이에요.
그게 고창이네.
<laughs> 제일 행복해요. 그게 너무 심했었거든요. 아토피가 진짜 온몸이 다 퍼졌었는데 지금 여름에 이제 습할 때만 가끔 올라오는데 그 외에는 아토피라는 걸 모르고 살아요.
아유,
애들도 많이 다 없어지고.
피부가 애기 피부 같으네.
아, 감사합니다.
다른 SNS 활동 블로그 말고 또 하시는 거 있으세요?
<laughs> 지금 페이스북 하고요. 인스타그램은 가끔 문을 두드리고 있고, 페이스북하고 카스 이렇게, 그리고 뭐 이곳저곳 밴드 활동 많이 하고 있습니다.
고창 자랑하고 싶은 대표적인 문화가 있다면은 이런 게 고창이다. 기자로서
고창은 정이 있는 곳인 것 같아요. 처음에 왔을 때는 텃세도 많이 부리는 것 같고 한데 제 터전이라 생각하고 진짜 이제 이것이 내가 사는 곳이다, 내가 즐기면서 살 곳이다 생각하니까 고창은 인심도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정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시골 내려온 거, 고창에 내려온 거를 한 번도 후회해 본 적이 없었어요. 그리고 아, 맞아요. 그리고 <laughs> 제일 중요한 거, 시골은 다둥이 엄마들, 다둥이 집, 다자녀 집이 많아요. 그래서 저도 지금 고1 남자아이, 중1 남자아이 있는데 2년, 3년 전에 늦은 나이에 다둥이 맘에 셋째를 탄생을 해서 다둥이 맘에 들어가 있어요. 지금 세 아이의 엄마로 살고 있습니다.
많은 전국에 있는 블로그 사랑하시는 분들한테 홍보하신다면,
저는 제가 답답할 때 가는 곳이 한 군데 있어요. 90호 방파제인가요? 그 길을 걷다 보면 모든 걸 잊어먹고 <laughs> 작년에 아버님 돌아가실 때도 한참 힘들 때 항상 그곳에 가가지고 마음을 달래고 왔었어요. 저는 고창의 명소 중에 한 군데 선택하려면 90호 해수욕장과 90호 그 방파제 거리를 한번 걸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고창의 최고 문화거리 또 하나 자랑하신다면, 판소리부터 해서 수도 없이 많잖아요.
문화거리요?
주변에
고창은 맛집이 많아요. 바지락부터 해서 숨은 맛집이 많거든요. 고창군 블로그를 보시면 아마 숨은 맛집이 많을 거예요. 가서 오셔가지고 고창의 문화를 느끼고 싶다 그러면 블로그 기자단, 네, 그쪽으로 들어오셔갖고 보시면 많은 걸 얻어갈 수 있을 거예요. 블로그 기자단으로서 더 이제 고창의 문화 또는 고창의 치유 쪽으로 해서 더 많이 알리는, 더 열심히 활동해서 더 많이 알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소소리도 들리고 그래요.
네, 소도 키워요. <laughs>
왜? 이 감맛은 어때요?
간만요.
감맛.
비료를 안 줘서 그런지 좀 맛이 없어요. <laughs> 대봉감이에요.
아, 대봉.
네, 대봉감이에요.
겨울에 시원하게 홍시 만들어서 먹으면 맛있겠네.
예. 아이가 좋아해요. <laughs>
고창 정말 좋아요?
예, 한 번도 후회해 본 적은 없어요.
고창 놀러 오시라고 한번 말씀하시고.
예, 고창으로 많이들 놀러 오세요. 오셔가지고 치유도 하고 가시고 즐거운 볼거리, 먹거리, 즐길거리 많이 있으니까 한번 놀러 오세요.